아, 서강수가 귀찮게 해. 일로 와봐. 너 통화방 와봐.
왜?
뭐야, 집 왜 깨끗대?
왜?
아니, 왜 그러는데?
뭐가? 나 쉬는 중.
아, 왜 이렇게 삐졌냐고.
뭘?
지금 토라져 있잖아.
나 전혀 안 토라졌어. 나 지극히 정상적.
그래서 왜 그러는 건지 말해봐.
안 삐졌다고.
삐진 것 같은데.
사실 좀 삐졌어.
왜?
옛날이었으면 누나가 나한테 배그하자 이러면 내가 아, 안 해. 나 쉬는 중 이러면 알았어. 이렇게 안 하고 하자 막 이러면서 더 빠져나가면 빠져나갈수록 못 빠져나가는 그런 늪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응. 아, 같이 하자.
봐봐. 내가 말하니까 이제서야.
그리고 개새끼야, 너 생각해봐.
아,
너 내가 누나가 배그하자 했을 때 바로 배그한 적 있어?
어,
어, 있긴 해.
그래.
근데 대부분 튕기잖아.
아, 맨날 이렇게 곧이곧대로 다 해주면 안 되지. 가끔씩 튕기는 맛도 있어야지.
반대지. 맨날 튕기다 가끔씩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맨날 튕기잖아, 지금. 맨날. 그래서 가끔씩 해줬잖아, 내가. 딱 그런 거라니까.
뭐, 어쩌라고 개새끼야.
그 다음에 누나 요새 변해가지고 나한테 카톡도 안 보내잖아. 어.
원래 누나가 먼저 카톡 잘 안 해.
그러니까 누나가 먼저 했어야지. 잘 안 해도. 동생이 맨날 먼저 해?
그래, 네가 먼저 해.
그래서 했잖아.
그래, 근데 왜 그걸로 뭐라 해?
뭔가 반응이 좀 시큰둥했어.
안 시큰둥했어. 너한테 연락 와서 좋았어.
뭔 그런 마음이야. 답장 지금 보는데 그런 마음 아닌데. 바보 멍충이 이러니까 뭐야 키키키 이러고 게임했잖아. 리그 오브 레전드 하고 있었잖아.
아, 근데 게임하고 있었는데 그럼 당연히 게임 중이었어. 내가 방송하면서 게임하고 있었지, 이 새끼야?
거짓말 치지 마 제발. 나 진짜 나 누나 때문에 바닐라 라떼 샀는데 오늘 외출해가지고 바닐라 라떼 사서 집에서 먹을 생각하면서 왔는데 신발장에 쏟아서 대청소했어. 나 오늘.
아니, 네가 신발장에 쏟은 걸 왜 누나 때문에 대청소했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야?
마음이 불편했나 보지.
아, 왜 마음이 불편해?
누나 변해가지고.
누나가 뭘 변했는데?
진짜 옛날 누나의 느낌? 조금씩 사라지는 중.
아니, 누나의 느낌이 뭔데?
이건 진짜 둘 중에 하나야. 누나가 변했거나 아니 나 사춘기 지금 왔어. 25살에.
아, 그러니까 뭔데? 그러니까 말을 해봐. 뭐가 변했는지 정확히 얘기해봐.
그 착하고 그랬던 누나는 이미 없어 이제.
아, 뭔 소리야?
나 요새 방치당하는 중이야 진짜.
무슨 방치를 당해.
방치풀이 대세라는데. 맞아?
아, 근데 그것도 맞긴 해. 누나는 변한 게 아니야.
응. 그러면.
너가 사춘기인 거야.
근데 그것도 참 웃겨. 내 25살에 사춘기가 지금 왔다고.
어.
그럼 내 정신연령은 도대체 뭐야?
이건 진짜로 친해지면 욕하고 그런거지 친절할 땐 덜 친했던
나 마이너스 10살 해야 돼.
맞아, 근데 그게 맞잖아.
거지.
뭘 그게 맞아.
아, 암튼 간에 문제 있어서 강수.
아, 근데 우리 내일 놀기로 했잖아.
오늘 안 놀아주면 내일 안 놀아, 그럼.
봐봐, 이런 식으로 협박하면 나 계속 엇나가. 사춘기인데 계속 건드리면.
원 나가면서 이제 고대 나가서 이제 나는 새 동생 찾아야 되는 거야?
아니, 엇나간다 했지 내가 그대로 나간다고 하진 않았잖아. <laughs> 아니, 누나 앞으로 갈 때 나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간다 이런 느낌이었지.
아니, 그게 그거 아니야? 그니까 언 나가는 게 이제 내가 가는 길을 따라오지 않고 너는 혼자 다른 길을 간다.
누나가 앞으로 갈 때.
이거지, 언 나가는 게.
독립하고 싶다고 속마음이.
그대로 간다는 거 아니야.
아, 아니 근데 대각선이면 대각선으로 가면 옆을 보면 누나가 있긴 하잖아.
언 나가면. 생각을 해봐. 직진으로 쭉 가다가 길이 항상 똑같겠어? 어? 똑같겠냐고. 가다가 보면은 쭉 가다 보면은 뭐 직선은 이렇게 점점 멀어져. 그러면서 점점 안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그대로 나가면은 이제 내가 안 보인다 이거지. 내가 쉬다 갈지 안 쉬다 갈지 네가 어떻게 아는 거야? 어?
너 누구야? 너 오늘 왜 이렇게 말을 잘해? 누구냐 너?
너 독립하고 싶은데 이 새끼야 핑계 없어가지고 개새끼야 이거. 어? 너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누나 몸에서 나가! 너 누군데 말을 그렇게 잘해 오늘따라. 아, 근데 배그 좀 아니야. 나 누나 원래 혼자 할라 했다며 오늘. 그치?
아니 사람들이 혼자 go 이러길래 아 나 근데 오늘 나 랭게임 하고 싶은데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어 그럼 squad go 이래서 내가 니한테 첫 번째로 물어봤잖아.
총 한번 쏴야 되나 오늘? 아, 그러면 나머지 두 명 누구 할 건데?
아니 코시.
뭐야, 누나 부하들 다 모으는 거야 오늘? 그럼 뭐야? 코시 형이
아 <laughs> 뭔 부하야 이 개새끼야. 야 라장아 뭐하고 사냐 너?
어, 어. 그냥 기초부터 살지 뭘.
아 씨발 왜 네 얼굴이 떠오르는 거야? 어?
뭐 내 얼굴? 내 얼굴이 뭐 어때서 지금 내 얼굴 욕하냐?
어.
어, 그래, 그렇구나.
아니 라장아 아니 같이 좀 놀자.
어,
왜 이렇게 요즘 비싼 척해? 환장하겠네.
한 척이 아니라 나 비싸.
얼만데? 얼마?
500원?
가격 올랐네.
<laughs> 올랐지 좀.
비싸졌어. 이거 뭐야?
요즘 물가가 좀 오르잖아. 그만큼 시세 맞춰가는 거지.
어, 쉣.
언니 저 생방.
코아다.
뭐 방송 중임?
어.
오케이, 수고.
강진아.
강지 방송 중.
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나 그냥 이야기방인 줄 알았어.
야, 야, 양파 안녕. 아니, 근데 야, 닉네임이 바뀌어서 부르기가 조금 힘들다.
<laughs> 언니 편한 대로 불러. <laughs>
아, 유나봄보다 양파깡이 더 귀여운데 왜 유나봄 했어?
아, 나도 후회 좀 하고 왜 바꿨냐고?
과자한테 네임밸류 밀려서 그렇대.
<laughs>
요즘 연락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뭐 하고 지내?
아.
너 요즘 뭐 하고 지내?
<laughs> 아니, 연락은 안 해도 방송은 계속 보고 있었지. <laughs> 아니.
아, 이거를
아, 나한테 선 긋는 거였지 이거?
아니, 언니, 언니, 아, 나 이번에 구독권 그거 뭐지?
아,
그 갱신하는 거, 그것도 사실 매달 이거를 티를 낼까 말까, 티를 낼까 말까 하다가
갱신.
아니 왜? 아니 왜?
안 내고 돌아가겠
매달 티내는 코아는?
나도 맨날
아. <laughs>
나도 맨날 티내는데.
라장이는 안 하네?
나는 티 안 내잖아 그래서.
쟤는 구독을 안 했잖아. <laughs>
아니 그래서 양파야. 뭐 하고 지냈어 그니까.
나 계속 그냥 아팠어. <laughs>
너 또 방송 쉬었구나.
아, 또 계속 와리가리 했어.
아, 너는 아니 왜 이렇게 좀 방송이 잘 되고 막 이럴 때 방송을 쉬는 거야? 넌 그게 너의 최대 단점이야. 어?
맞아. 그건 나도 알고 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laughs> 아, 진짜 킹번에는 진짜 이런 생각인데, 이번에는 진짜 아파도 안 쉰다. 딱 이건데.
아, 어, 나도 봤어.
근데 내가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거든?
아니 내 뭐 거의 가슴까지 오던데?
진짜 툭 치면 너 쓰러질 것 같아. 진짜 장난 아니라.
아.
진짜 딱밤 한 대 때리잖아? 그 한 일주일 기절할걸?
진짜 그 좀 몸이 여리여리긴 해. 여리여리.
여리여리보다는 그냥 비실비실 정도?
아, 그가 그런 느낌인 거야. 만약 코시가 남자였으면 양파.
아니지, 여자였으면.
남자야.
네?
혹시 남자야?
아, 여자였으면.
<laughs> 혹시 남
코시 형
맞아요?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laughs> 혹시 남자 맞아.
아, 죄송. 아, 맞네. 아, 나 지금 밥을 안 먹어서 헷가닥하네.
<laughs>
아, 미안합니다. 코시가 여자였으면 아마 양파 정도 되지 않았을까.
둘이 팔씨름하면 누가 이길까?
코시가 이기겠지, 그래도.
저는
뼈가 다른데.
내가 이기지!
아니, 아니야, 근데 코시 형이 많이 약하던데 생각보다.
어쩌면 제가 이길지도?
아, 와, 이 대결 너무 궁금해. 허약 대 허약이잖아.
가능성 있다.
근데 알고 보면 누나도 살짝 허약하잖아.
어, 난 허약하긴 한데 그래도 강해. 정신력이 강해.
누나도 근데 코시 형이랑 하면 비슷하지 않아?
어, 맞아.
근데 팔씨름은 그럴 수 있는데 또 싸움은 또 다르잖아.
싸움은 다르지. 근데 강진아 스트리트 파이터잖아.
레알.
아, 개소리야. 너 나 싸우는 거 본 적 있어?
우리 그때 모임이 있었잖아.
아, 이 새끼들 또 말 지어내네, 씨.
모임 있었는데 옆에서 그때 술 맞고 싸운 사람들 기억나?
봤어, 나 실제로.
그때 강지가 옆에서 뭔 말했는지 못 들었어 그거?
뭐라 했더라?
저거 5턴 안에 끝나? 이러면서 <laughs> 진짜 5턴 안에 끝났잖아 그거.
아,
나 옛날에 누나가 골목길에서 싸우는 거 봤어.
개소리 하고 있네, 진짜로.
<laughs>
아, 씨.
몇 대 몇이었어 그땐?
4대 강준아 혼자였나?
<gasps> 미쳤다.
아, 씨.
정강지 외쳐줘.
겁나 멋있다.
피지컬.
오바지? 아니, 싸운 적이 없는데 어떻게 했죠?
<laughs>
아, 나 엊그제 나가서 넘어지고 왔다니까 다리 힘 풀려가지고. <laughs> 나 그 인조잔디에 자빠져가지고 무릎 까졌어.
전날에 1대 10으로 싸웠으면 그럴만해?
아이씨.
아. <laughs>
<laughs>